오늘 저는 봉독하지 않았지만은 누가복음 1장 34절에서 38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그럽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 살아가다 보면은 크고 작은 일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 일을 만나는 것은 우리 모두가 같지만은 그 일에 대한 해석이나 그에 따른 삶은 우리 각자의 몫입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동일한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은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살아갈수록 더욱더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요, 어떤 사람은 인생을 낭비하기만 하게 됩니다. 추락하게 되는 거예요. 손해보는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길에서 만나는 일마다 어떻게 바라보느냐, 어떻게 해석하느냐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질문해 보십시다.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던가, 어떤 문제를 만났던가, 내가 인생에 큰 문제를 만나거나 그리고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마지막 그 순간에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인생을 마무리하고 하나님 앞에 설 것인가? 정말 후회 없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데 어떤 사람이 후회할 것 같습니까? 아무래도 하나님의 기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어긋나게 반칙하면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무시하고 살아갈 때에 마지막 날 후회하는 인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구약 성경에 유명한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왕으로 뽑혔을 때에 짐보따리들 사이에 숨을 정도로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베냐민 지파 출신으로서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 그에 비길 만한 사람이 없을 정도로 출중한 사람이었어요. 그의 인생의 전반전은 누구보다도 훌륭했습니다. 한 나라의 초대 왕이 된다고 하는 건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의 인생의 후반전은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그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진 하나님의 음성을 무시합니다. 반칙합니다. 심지어는 무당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묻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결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의 인생은 실패였습니다. 결국 아들과 함께 동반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그는 인생의 후반전의 실패를 결코 만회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신약으로 넘어와서 동일한 이름을 가진 사울 왕이 죽은 이후 1000년이 지난 다음에 또 다른 사울이라는 사람이 태어났습니다. 나중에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어진 사람입니다마는 그 사람 역시 사울 왕과 똑같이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의 전반전은 정말 반칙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시하는 그러한 삶 자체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생각, 자신의 신념이 그의 호각 소리였습니다. 호각이 뭡니까? 호루라기 소리예요. 자신의 생각, 자신의 신념이 그것을 이끌고 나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대제사장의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가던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의 호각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호각 소리를 들은 이후에 그의 인생은 이제 변하게 됩니다. 이제는 자신의 호각을 내버리게 됩니다. 예수님 만난 이후 그의 인생의 호루라기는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의 인생의 규칙이 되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2000년이 지난 오늘까지 그는 우리들 앞에 가장 위대한 예수님의 사도로 신앙의 선배로 우뚝 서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일평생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하나님의 호각 소리를 듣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는 일평생 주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주님의 나라에 쓰임받으면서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사울왕처럼 시작했다가 몰락하는, 그러나 사울이 바울이 된 사울과 같이 반칙의 삶을 시작했다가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그러한 인생의 상반된 모습을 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것을 선택 우리가 할 수는 없지만은 정말 마지막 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본문 속에 우리가 계속 누가복음 보고 있습니다마는 본문의 배경은 어떠합니까? 갈릴리 나사렛이라고 하는 작은 동네에 살고 있던 한 소녀 마리아에게 인생 일대의 전환점이 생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일 보았던 것처럼 마리아는 요셉과 정혼한 사이였어요. 정혼이 뭐라고 했어요? 결혼의 바로 전 단계, 약혼보다는 더 센 거의 결혼한 상태입니다.
이때 이후에 마리아는 모르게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결혼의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입니다. 누가복음 1장 31절에 보시면은 갑자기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되어집니다. 이 소식이 뭡니까? 천사가 말해요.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는 거예요. 처녀로서 이 소식은 상상할 수 없는 소식이었잖아요. 천사가 마리아에게 이 한 말, 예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마리아에게 전해진 이 소식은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하나님의 호각소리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당시 여성들은 어떻게 취급받고 있었습니까? 사람으로 취급받지 못해요. 아이 낳는 도구로 여겨졌어요. 법으로도 아주 몹시 불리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마리아에게 전해진 이 놀라운 소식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이제 놀라운 하나님의 호각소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천사에게 반문합니다. 오늘의 본문 첫 절이죠. 34절에 보시면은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합니다. 나는 남자를 모릅니다. 그런데요, 어찌 이런 일이 나에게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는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제 마리아가 평생 동정녀로 처녀로 살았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형제들, 육신의 형제들은 마리아의 조카들이라고 설명을 하게 됩니다. 이 로마 카톨릭 교회는 마리아를 존중하다 못해서 숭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정녀 탄생설로부터 시작해서 지나치게 보면은 마리아가 승천했다, 마리아 승천설까지 주장하고 여러 중보자 가운데 한 명이 성모 마리아다라고 주장을 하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개신교는 그렇게 주장하지 않습니다. 마리아는 성서의 인물로 예수님의 어머니로 존중해야 되지만은 지나치게 숭배의 대상으로 여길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말씀하는 것만큼만 믿는 것이 우리 개신교의 입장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천사의 메시지를 들은 마리아, 34절을 다시 보게 되면은 놀라서 뭐라고 말했다고요? 나는 남자를 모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라는 겁니다. 이러한 반응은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자연스러운 거 아니겠어요? 우리 같아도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때에 35절에 보면은 천사가 대답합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너를 감싸리니 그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사는 무슨 얘기입니까? 인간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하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으면 가능한 일이다라고 말하면서 그 다음 36절 37절에 보면은 친척 엘리사벳의 예를 이야기해 주면서 놀라운 말을 선포하는 겁니다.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세리요한 어머니죠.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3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 말입니까? 천사의 메시지예요. 반문하는 마리아에 대한 그때의 38절 마지막 절에 보면은 마리아의 최후의 답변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하는 마리아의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마리아의 신앙 고백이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했어요? 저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종이라고 하는 것은 여자 노예라고 하는 거예요. 노예의 특징이 뭡니까? 가장 큰 특징은 자기 생각이 없는 거예요. 자기 계획이 없는 사람입니다. 종이 주인에게 자기 계획을 말하거나 주인의 말을 거부하면은 그는 더 이상 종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는요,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호각 소리만 듣고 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벗어나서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감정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결단이 한순간에 그의 고백이나 그의 말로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애와 연관해서 마리아의 인생을 몇 구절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의 인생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삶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첫 번째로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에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에 보면은 천사들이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면서 노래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실을 목격한 목자들이 예수님께로 와서 마리아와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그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그때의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누가복음 2장 18절 19절에 보면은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하는 것을 어떻게 놀랍게 여기되, 19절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어떻게 했습니까? 마음에 새기어 생각했다. 그렇게 말씀하라고 있지요. 마음에 새기어 마음에 간직했다. 목자들이 예수님 탄생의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했을 때에 사람들은 놀랍게 반응했지만은 마리아의 신앙은 어땠다고요? 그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겨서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놀라운 일이야, 기이한 일이야, 신기한 일이야 하고 끝났지만은 마리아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마리아는 목자의 모든 말을요, 마음에 새겼어요. 곰곰이 되새겼습니다. 마음에 새겨 깊이 생각했습니다. 오래오래 소중하게 이 모든 말을 마음속에 담아 두었습니다. 여러분, 생각의 중요성에 대해서 지난주에 설교도 했고, 이번 수련회를 통하여 좋은 생각을 심고, 그래서 좋은 나무를 키우고, 그래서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되겠다. 이것이 기독교 세계관 아닙니까? 부모들이 기독교 세계관으로 정립이 되어질 때에 우리 자녀들을 그렇게 양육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교회에 맡기고 학교에 맡기고 철학 공부하면 다 될 것 같고, 어디 갖다 맡기면 과외시키면 점수 올라가면 될 것 같고, 그게 아닌 겁니다. 공부 잘해야 돼요. 세상에서 성공 출세 <coughs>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반칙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인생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로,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후에 이제 예수님의 모든 가족들은 마태복음 2장에 보시게 되면은 헤롯의 잔인한 명령을 피해서 애굽으로 가게 됩니다. 어떤 명령이었습니까? 2살 아래의 남자 아이들은 모두 죽여라. 이 헤롯 대왕의 잔인한 명령을 피해서 애굽으로 피신을 하게 됩니다. 헤롯이 죽은 다음에 나사렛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 그런 내용이 있을 때마다 여러 번 반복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루려 함이로라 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과 함께 도피하며 살아간 것 같은데 그것은 결국 뭡니까? 구약 성경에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기에는 도망가는 인생이었지만은 그러나 말씀을 이루는 인생이었다라는 겁니다. 좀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소년 시절에 아마도 예수님이 12살쯤 되었을 때인 것 같아요. 유월절을 맞아서 이제 예수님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아버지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을 데리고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이 부분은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소년 시절에 관한 유일한 기록입니다. 당시 유월절에는 200만 명 정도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다고 그러죠. 지중해 고대 근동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게 되어지는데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마리아와 요셉은 아들 소년 예수님이 따라오는 줄로 알았는데 중간에 보니까 없는 거예요. 한눈을 파는 사이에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하루길을 걸어가고 나서야 알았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왔던 길을 되돌아갔어요. 올 때는 하루길이었지만은 되돌아가는 길은 3일이나 소요됐습니다. 그런데 부모들이 돌아서 예루살렘 성전에 가보니까 예수님이 뭐하고 있습니까? 율법학자들과 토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마리아가 아버지와 내가 걱정하면서 너를 찾았다라고 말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반문하셨습니까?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 모르셨습니까? 라고 반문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의 일을 누가복음 2장 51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들 소년 예수가 하는 말을 마음에 두었어요. 이뿐이 아닙니다. 마리아는요, 좀 더 세월이 흘러 예수님이 구세주로 30살이 넘어서 30세에 공생애를 시작하게 되어지는데요. 그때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갈릴리 가나의 어느 결혼식장에 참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간에 결혼식장에 중요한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당시 결혼식은 한두 주 계속되어지는데 많은 양의 음식과 포도주가 필요했습니다. 포도주라고 하는 것은 기쁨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으니 주인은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그때 마리아는 예수님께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말하니까 예수님은 그때 뭐라고 말했어요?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했지만은, 그러나 마리아는 요한복음 2장 5절에 보면은 하인들에게 이런 놀라운 말을 하고 있어요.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하인들 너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이셨지만은 철저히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철저하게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순간에도 그 아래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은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또 사도행전 1장 4절 5절에 보면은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이 이 땅에서 40일 동안 이제 계신 다음에 승천하시지 않습니까? 4절에 보면은 뭐라고 했어요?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렇게 승천하시면서 예수님 말씀하세요. 이 말씀을 믿고 제자들은 예루살렘 다락방에서 전심으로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때 교회가 처음 시작되지 않아요? 그런데 사도행전 1장 12절 14절에 보면은 그때 모인 사람의 이름이 나와요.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땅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에 들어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 빌립, 도마, 바돌로매, 마태, 야고보, 셀롯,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14절 내 보면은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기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의 역할이 끝나게 되어지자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고 초대교회의 인물로서 역할을 감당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리아의 일생은 어떤 일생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인생이었어요. 마리아의 일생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하여서 우리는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종인 것을 고백하고 자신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쟁이에요. 우리 문정순 권사님이 아, 그렇구나. 입을 이렇게 쳐다보고 계시는데 말씀을 그냥 쏙쏙 빨아들이는 느낌인데 맞아요? 예, 대답을 안 해. 수줍어가지고 안 거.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종인 것을 깨닫고 고백하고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삶입니다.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져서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세상을 유익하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 통치하시고 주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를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이루어드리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정말 많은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있지만은 그렇게 순종하고 싶지만은 실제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성경의 인물을 보거나 우리 시대의 인물을 보면은 한순간은 멋지게 살았던 사람들인데, 그러나 그의 마지막에 인생에 보면은 그러지 못한 일들이 꽤 있어요. 아까 보았던 사울왕과 같은 사람이 그렇죠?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있었는데 가룟유다 같은 사람의 마지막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일평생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정말 심지 않아도 땅에 보면은 그렇게 세게 자라는 잡초와 같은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쑥쑥 자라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덮어버리고 눌러버리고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늘 마리아처럼 자신은 하나님의 종임을 고백하고 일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드리고 주님의 손과 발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살아온 인생은 어떠합니까? 전반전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후반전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의 전반전과 후반전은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긴 전반전을 보내고 짧은 후반전을 보내는 사람도 있을 것이요, 어떤 사람은 짧은 전반전을 버리고 정말 하나님의 호각 소리를 듣고 그 이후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마리아의 고백과 결단처럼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화면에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고백하면서 시작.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종의 의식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는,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